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VOA 모닝뉴스 시작합니다. 북한이 영변 우라늄 농축시설을 확장하는 정황이 위성사진을 통해 포착됐습니다. 원심분리기 1,000개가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 새롭게 조성되는 것으로 분석되는데 최근 영변 내 여러 움직임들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첫 소식 함지하 기자가 보도합니다.
미국의 민간 연구단체인 제임스 마틴 비확산센터는 최근 영변 우라늄 농축시설을 촬영한 위성사진을 분석해 이곳에서 확장 공사가 이뤄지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번에 공개된 위성사진은 맥사 테크놀로지가 지난달 3일과 이달 1일, 14일에 촬영한 것으로 이들 사진들은 이 일대의 움직임과 시간 경과에 따른 변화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라늄 농축 공장으로 알려진 건물은 알파벳 U자 형태로 가운데 부분이 비어있는 모습을 하고 있는데 지난달 3일까지만 해도 이 빈 부분은 나무가 있고 잔디가 깔린 공터였습니다. 그러나 지난 1일 촬영된 사진에는 나무들이 제거됐고 주변 땅을 고른 흔적과 건설용 굴착기 등이 확인됐습니다. 9월 14일 촬영된 위성사진에는 빈 공간의 바깥쪽 부분에 외벽이 생기면서 양쪽의 건물들과 연결돼 있었고 비어있던 공간에는 건축자재 등으로 보이는 물체들이 놓여 있었습니다. 이 상태에서 지붕이 연결되면 가운데 움푹 패인 부분만큼 건물 크기가 더 커지게 됩니다. 이 단체는 현재 공사 중인 공간의 면적이 약 1000제곱미터로 1000개의 원심분리기가 충분히 들어갈 수 있으며 1000개의 원심분리기는 북한의 고농축 우라늄 생산량을 25%가량 늘리게 될 것이라고 분석했습니다. 이와 관련해 제프리 루이스 제임스 마틴 비확산센터 동아시아 국장은 자신의 블로그에 올린 글을 통해 북한이 초대형 핵탄두 생산을 추진할 것이라는 올해 초 김정은 위원장의 노동당 대회 발표와 관련이 있는 것으로 추정된다고 밝혔습니다. 북한의 영변 핵시설에서는 우라늄 농축 공장과 관련된 움직임 외에도 여러 활동들이 포착되고 있습니다. 라파엘 그로시 국제원자력기구 IAEA 사무총장은 지난 13일 IAEA 정기이사회 개막 성명에서 최근 북한의 영변 원심분리기 농축시설에서 냉각장치를 제거한 것으로 보인다는 새로운 움직임을 공개하고 북한의 핵 프로그램 수준이 지속적으로 분명한 진전을 보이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What is clear is that this program is continuing, contrary to the resolutions of the United Nations Security Council, and is growing. And this is clear.
그로시 사무총장은 또 지난달 27일 발간한 북핵 관련 연례총회 보고서에서 영변 핵시설 내 5메가와트 원자로에서 지난 7월 초부터 냉각수 방출을 포함한 가동 정황이 있었다고 밝혔습니다. 또 지난 2월 중순부터 7월 초까지 약 5개월 동안 5메가와트 원자로 근처 폐연료봉 재처리 시설인 방사화학연구소가 가동된 정황도 공개하면서 북한의 최근 움직임에 우려를 나타냈습니다. VOA 뉴스 함지하입니다.
미국과 호주가 외교 국방장관 2+2 회담을 갖고 한반도 비핵화 달성을 위한 협력을 지속하기로 합의했습니다. 두 나라는 또 북한의 핵무기와 탄도미사일 프로그램 위협에 대응하기 위한 대북 제재 이행 의지를 거듭 확인했습니다. 조상진 기자가 보도합니다.
미국과 호주는 16일 워싱턴에서 외교와 국방장관이 각각 참석하는 2+2 회담을 열었습니다. 토니 블링컨 미국 국무장관과 로이드 오스틴 국방장관, 마리스 페인 호주 외무장관과 피터
Will not back.
We also discussed
더튼 호주 국방장관은 회담 후 공동 성명을 통해 두 나라는 한반도 비핵화 달성을 위해 협력을 계속 이어나가는 데 합의했다고 밝혔습니다. 이어 북한의 핵무기와 탄도미사일 프로그램이 지속적으로 제기하고 있는 위협에 공동 대응하기 위해 국제사회의 대북 제재를 강력히 이행해 나간다는 의지를 재확인했다고 강조했습니다. 또 두 나라의 상호 동맹 관계가 안정의 중심축이며 핵심 초점은 인도태평양 지역의 안정이라는 점을 분명히 했습니다. 그러면서 개방적이고 포용적인 인도태평양 지역 보장을 위해 평화와 인권, 번영을 지속적으로 진전시키고 역내 안보와 경제발전, 민주주의 등 다양한 분야에서 우선 과제 해결에 더욱 긴밀히 협력하기로 했다고 전했습니다. 토니 블링컨 국무장관은 호주와 영국, 미국의 새로운 3자 안보 파트너십 오커스 출범을 언급하면서 인도태평양 지역의 협력 강화를 강조했습니다.
This partnership with Australia and the United Kingdom is a signal that we're committed to working with our allies and partners, including in Europe, to ensure a free and open Indo-Pacific. And we want to find every opportunity to deepen our transatlantic cooperation in the Indo-Pacific and around the world.
호주도 인도태평양 역내 안보의 불확실성이 커지고 있다면서 파트너 국가 간 협력을 더욱 강화해 나갈 것임을 강조했습니다.
There's the first time outbursts from China. That we see incredible uncertainty within the Indo-Pacific. It's formed the basis of much of our discussion here with our colleagues. Very significant uncertainty, and more so than any time since the Second World War. And we do believe it's in Australia's national security interest to deepen our relationship with the United States, with other partners, including through the Quad.
블링컨 장관과 오스틴 장관은 중국이 위협적인 행보를 보이면서 호주를 비롯한 미국의 동맹국에 경제적 보복과 압력을 넣고 있다고 비판했습니다. 그러면서 미국은 중국의 이런 압박 전술에 대해 결코 동맹국을 혼자 싸우게 두지 않을 것이라면서 이와 관련해 공산당에 심각한 우려를 제기해왔고 동맹국을 겨냥한 이런 행동은 중국 정부와의 관계 개선을 저해하고 국제 질서를 훼손하는 행동이 될 것임을 분명히 해왔다고 강조했습니다.
Cooperation in the Indo-Pacific.
VOA 뉴스 조상진입니다.
모테기 도시미쓰 일본 외무상이 마리스 페인 호주 외무장관과 전화회담을 갖고 북한의 최근 잇단 미사일 발사에 대한 대응 등 북한 문제를 논의했다고 일본 외무성이 밝혔습니다. 모테기 외무상은 17일 페인 외무장관과의 전화회담에서 북한의 최근 단거리 탄도미사일 발사는 명백한 유엔 안보리 결의 위반으로 여러 외교 채널을 통해 북한의 강력한 항의의 뜻을 전했으며 북한의 잇단 핵과 미사일 활동이 일본과 역내 또 국제사회의 안전과 평화를 위협하는 것임을 분명히 했다고 일본 외무성은 밝혔습니다. 이에 대해 페인 외무장관도 호주 정부는 북한의 미사일 발사에 대해 일본 정부와 같은 인식을 갖고 있으며 호주와 일본 정부는 북한 문제에 함께 긴밀히 협력해 나간다는 데 뜻을 같이 했다고 밝혔다고 전했습니다. 두 나라 장관은 또 16일 워싱턴에서 열린 미국과 호주의 외교국방 2+2 회담 결과를 공유하고 자유롭고 또 열린 인도태평양 지역의 발전과 번영을 위해 일본이 적극 참여하고 협력을 공고히 해나간다는 점을 재확인했다고 일본 외무성은 전했습니다. 제76차 유엔 총회가 개막된 가운데 유럽연합 EU는 올해도 북한의 심각한 인권 상황을 규탄하는 결의안을 제3위원회에 제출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유엔 안보리 의장국인 아일랜드 외교장관을 비롯해 독일 외교장관도 잇따라 북한 정권의 심각한 인권 유린 행태를 규탄하면서 북한의 인권 유린 상황에 목소리를 높이고 있습니다. 김영권 기자가 보도합니다.
유럽연합 EU가 북한 인권 결의안을 유엔 총회에 제출하겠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크리스토퍼 매튜스 유엔 주재 EU 대표부 대변인은 15일 북한 인권 결의안 제출 여부를 묻는 VOA의 질문에 그럴 의도이며 다음 주 고위급 회기 이후 사전 협의가 시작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유럽연합은 지난 2005년부터 북한의 심각한 인권 상황을 규탄하고 개선을 촉구하는 결의안을 공동 또는 단독 발의해 제출했으며 유엔 총회는 지난해까지 16년 연속 결의안을 채택했습니다. 특히 지난 2014년 유엔 북한인권조사위원회가 북한 내 반인도적 범죄 등에 대한 국제형사재판소 ICC 회부를 권고한 후 결의안에 이를 촉구하는 내용을 반영하고 지난해엔 납북자 문제 해결을 처음으로 촉구하는 등 수위를 더 강화하고 있습니다. 이번 달 유엔 안보리 의장국인 아일랜드의 사이먼 커브니 외교 국방장관은 최근 아일랜드 의회 대정부 질의 답변을 통해 북한의 인권 상황에 대한 국제형사재판소 회부 검토에 지지 입장을 밝혔습니다.
But there is still a determination on the EU side.
코브니 장관은 유엔 북한인권조사위원회의 국제형사재판소 회부 권고안을 충분히 알고 있으며 우리는 유엔 안보리에 북한의 국제형사재판소 회부 검토를 계속 권장하고 북한 정권에 의한 중대한 인권 침해를 강력한 언어로 규탄한 지난해 유엔 총회 북한 인권 결의안을 환영하는 올해 유엔 인권이사회 결의안에 공동제안국으로 참여했다고 강조했습니다.
하이코 마스 독일 외교장관도 13일 유엔 인권이사회를 방문해 발표한 성명에서 독일은 북한과 시리아의 중대한 인권 침해에 대해 계속 목소리를 높이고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Nach den schrecklichen Anschlägen der letzten Tage.
또 지난 7월 북한을 6년 연속 인권 우려 우선 대상국에 올린 영국 외교부의 타리크 아흐마드 연방 남아시아 담당 국무상도 최근 데이비드 알톤 상원의원의 서면 질의 답변에서 영국은 유엔 안보리에서 북한 인권 문제들에 관한 연례 토론을 계속 압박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앞서 영국과 아일랜드, 독일, 미국 등 24개국은 지난 2월 유엔 안보리 의장에게 서한을 보내 북한 인권 문제를 안보리 정식 의제로 계속 유지할 것을 공식 요청한 바 있습니다. 로버트 킹 전 국무부 북한인권 특사는 14일 워싱턴의 전략국제문제연구소 CSIS가 진행한 인터넷 팟캐스트 행사에서 북한 인권 개선을 위한 유럽연합의 역할이 매우 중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We tend to think Europe isn't involved, but in fact, they play a very important role. And the Europeans have an interest in these issues. They have the resources. They have a presence in Pyongyang. I think they're very important, and I think we need to continue to work with them.
유럽연합과 영국은 북한과 대화하고 교류하면서도 인권 침해와 핵미사일 문제는 적극 제기하는 비판적 개입 정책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유럽연합은 이에 따라 지난 3월 처음으로 정경택 국가보위상과 리영길 사회안전상 등 개인 2명과 중앙검찰소에 인권 관련 제재를 부과하는 등 북한의 인권 개선을 위해 김씨 정권을 더욱 압박하고 있습니다. VOA 뉴스 김영권입니다.
북한의 최근 잇단 미사일 발사와 핵개발 지속 행위는 인권과 거리가 먼 잔혹한 인권 유린으로 유엔 등 국제사회가 북한 인권 개선에 더 적극적으로 나서야 한다고 마이클 커비 전 유엔 북한인권조사위원회 COI 위원장이 밝혔습니다. 커비 전 위원장은 17일 호주의 민간 연구단체 알프레드 디킨 인스티튜트가 주최한 북한 인권 관련 화상토론회에서 북한은 최근 9.11 테러 20주년을 맞은 주말을 겨냥해 자신들이 개발하고 있는 미사일을 과시했다면서 이는 인권과는 매우 거리가 먼 행동으로 북한 정권의 잔인함과 비인도적 특성, 자국민에 대한 인권 유린을 반영한다고 비판했습니다. 그러면서 북한 인권 개선과 개방을 위해 국제 인권 규범을 따르도록 유엔 등 국제사회가 강제 규정을 통해 북한 당국의 책임을 묻고 해명을 요구해야 한다면서 북한 정권의 반인도 범죄를 국제형사재판소에 회부할 것을 촉구한다고 말했습니다. 커비 전 위원장은 특히 북한 내부 변화를 위해서는 외부 정보 유입이 무엇보다 중요하다면서 국제뉴스 매체들이 북한 주민들의 진실을 알 권리를 위해 외부 정보를 북한에 보내려는 노력을 더 기울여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탈북 국군 포로들의 소송을 대리하고 있는 한국 내 북한 인권단체 물망초는 남북 경제문화협력재단이 북한을 상대로 승소한 국군 포로들에게 법원의 추심명령을 이행하지 않는 등 비인도적 행위를 하고 있다고 규탄했습니다. 물망초는 17일 한국 문재인 대통령 비서실장을 지냈던 임종석 남북경제문화협력재단 이사장을 상대로 한 탈북 국군포로 2명의 추심금 소송 1차 변론 재판 뒤 기자회견을 통해 탈북 국군포로들은 한국을 지키기 위해 어린 나이에 전쟁에 참전한 뒤 50년 이상 북한에 억류돼 노예 같은 삶을 살았고 이들은 이미 고령으로 시간이 많지 않기 때문에 하루빨리 국군 포로들의 명예가 회복될 수 있도록 경문협은 즉각 추심금을 지급하라고 촉구했습니다. 앞서 국군 포로 한모 씨와 노모 씨는 한국전쟁 당시 북한군의 포로로 붙잡혀 강제 노역을 했다며 북한과 김정은 국무위원장을 상대로 소송을 벌여 지난해 7월 경문협이 이들에게 각각 2,100만 원을 지급하라는 승소 판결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경문협 측은 저작권료를 받을 주체가 북한 당국이 아니라 조선중앙TV 같은 원 저작자이기 때문에 추심명령이 부당하다고 주장하며 법원의 추심명령에 항고해 손해배상금 지급을 미뤄왔습니다. 임종석 전 청와대 비서실장의 이사장인 경문협은 지난 2005년 북한 내각산하 저작권 사무국과 협약을 통해 북한 출판물과 방송물 등의 한국 내 저작권을 위임받았으며 이를 통해 한국에서 발생한 저작권료를 징수해 북한에 송금해왔습니다. 이상으로 VOA 모닝뉴스를 모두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